어, 투디 도면 설계 작업을 맡은 정세원입니다. 어, 본의 아니게 코로나십구 때문에 일, 이 주는 이렇게 비대면 교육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동영상이 처음이라 많이 어색합니다. 그리고 급하게 예, 이제 또 강의, 동영상 강의를 준비하다 보니까 좀 부족한 점이 많은데 이 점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뭐 얼굴 안 보고 하니까 아, 정말 어색하죠. 여러분들도 어색하고 저도 어색하고. 그래서 웬만하면은 도면 이 동영상 강의에서는 어, 뭐 많이 알려주기보다도 예, 일 년 동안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뭐 본격적으로 수업하기 전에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렇게 어, 강의를 일, 이 주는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투디 도면 작업. 음, 투디 도면 작업은 말은 여기서 투디 도면이지만은 실제로는 쓰리디하고 다 연계가 되어 있죠. 그래서 쓰리디 작업에서 된 거를 투디 작업화하는 부분 하나, 그리고 투디 조립도를 가지고 부품도를 뽑는 작업, 크게 그렇게 두 가지로 해서 이번 학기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라고 하면은 우리, 어, 과정평가형 있죠. 그 과정평가형 자격시험에서 가형과 나형 그 부분에 대해서, 그 부분에서 특히 이제 투디 오토캐드 작업 부분에 대해서 설명하는 그런 과목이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음. 자, 교재는 따로, 어, 구매할 필요는 없습니다. 구매할 필요는 없고, 우리 학과 홈페이지 커뮤니티 안에, 예, 자료실, 자료실 안에 가면은 등록번호가 아마 거의 상단에 있을 겁니다. 여기 보면은 과정평가형 자격능력단위 교재 삼 번, 삼 번을 다운받으시면은 그 안에 투디 도면 작업, 예, 투디 도면 작업 교재가 있습니다. 요거, 요거, 요거를 가지고 우리 수업을 할 겁니다. 그래서 따로 교재는 사실 필요는 없고, 요거를 다운을 받아서 출력을 하든지 아니면은 피피티 자료를 가지고 어, 태블릿 피씨 있으면은 태블릿 피씨에서 보고, 아니면 뭐 핸드폰이 좋다 하면은 핸드폰에서 어, 보고 하면 되는데, 웬만하면 큰 화면에서 보면은 좋죠. 음, 그래서 나중에 요 안에서 또, 어, 일 차 평가, 그러니까 우리, 어, 서술형 평가, 우리 시험 치는 거, 그런 문제도 여기서 다 나오니까 웬만하면은 출력을 해서 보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예. 이게 이제 투디 도면 작업 그 표지죠. 그 표지, 그 표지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이제 내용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자, 엔씨에스 학습 모듈입니다. 엔씨에스. 우리 기계 요소 설계 중에서도 투디 작업입니다. 투디 작업. 투디 작업에서 투디 작업 모듈, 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뭐 캐드 부분, 캐드 설정하는 부분, 그리고 안에 이제 도면을 구성하기 위한 뭐 기하 공차라든지 뭐 여러 가지 치수기 뭐 이런 부분들이 총망라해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보시다시피 이런 내용을 보면은 굳이 책을 살 필요가 없을 거라는 걸 여러분들 잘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요 가정형 평가 요 부분에 대해서 어 그리고 요번 학기 성적에 대해서 어떻게 됐는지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음, 먼저 가정형 자격 시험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어, 우리 계열장님한테도 다 들어서 어, 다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혹시나 해서 어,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음, 평가는 내부 평가와 그리고 외부 평가. 내부 평가는 학교에서 치는 시험입니다. 그리고 외부 평가는 관리공단에 가서 이제 시험 치는 그 외부 내부 평가를 합쳐서 팔십 점 이상 되면은 이제 자격증을 주는 그런 과정에 있는 반이 지금 우리 반입니다. 음.
일단 뭐 학기 중은 여러 과목이랑 똑같아요. 똑같이 내부 평가에서는 우리 일 차, 이 차, 삼 차 시험 평가 치죠. 그거 똑같이 다 칩니다. 다 치고 출석 체크도 다 합니다. 다 하는데 뭐가 틀리냐? 뭐가 틀리냐면은 맨 마지막에 이제 내부 평가 점수를 우리 관리공단에다가 전달을 해야 됩니다. 네. 그 관리공단에다가 전달하는 그 시험은 어, 요 세 평가 중에 한 번, 주로 이제 기말평가에서 할 겁니다. 기말평가. 기말평가에서 하는데, 기말평가는 어, 백 퍼센트 우리 음, 요 이 차 시험, 이 차 실기시험, 예, 요거 실기시험, 실기시험과 거의 유사하게 할 겁니다. 거의 유사하게, 거의 유사하게 시험을 쳐서 그거를 채점을 해서, 그래서 어, 공단에다가 제출할 겁니다. 그리고 출석, 출석은 공단에 제출하는 거는 다 프리 패스 학점입니다. 패스 학점. 출미만 아닙니다. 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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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미만 아니면 됩니다. 왜 출미가 되면은 지금 요 과정형 평가에서 우리가 어, 일 학년 이 학기, 이 학년 일 학기까지 쭉 했는데 출미가 되면 이건 다 꽝 돼버려요. 다시 과정형 평가하려면은 다시 일 학년 이 학기부터 다시 해야 돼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출석은 다 패스할 수 있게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내부 평가에서 음, 관리공단에 올라가는 거는 무조건 출석은 점수가 없어요. 그냥 패스, 패스. 대신에 이제 학교 점수 A, B, C, D 이런 점수, 이런 점수는 출석 점수가 들어가겠죠. 음, 그게 아마 어, 삼십 점인가? 아, 예, 삼십 점인가 될 겁니다. 음, 그래서 그런 부분 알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외부평가, 외부평가는 이제 관리공단 가서 시험을 치는 겁니다. 먼저 일 차 시험과 이 차 시험 두 개로 나눠집니다. 일 차 시험은 이제 어, 필기죠. 필기. 필기 시험입니다. 필기 시험. 그래서 요거를 같은 날 치는 게 아니고 이틀에 걸쳐서, 이 일에 걸쳐서 칩니다. 이 일. 이 일에 걸쳐서 시험을 칩니다. 먼저 일 차 시험은 이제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 동안 객관식 서른 문제, 주관식 열 문제를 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차 시험은 가형과 나형 두 가지를 한꺼번에 치는데 이게 여섯 시간 동안 칩니다. 여섯 시간 동안 치고, 그리고 면접 이십 분 보고 해서 총 백 점, 백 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음.